고단함?
그냥 삶.
몸에 실을 감고서는 그 쉴 새 없이 돌아가는 물레를 보고서는 조금 인상 깊었던 게 있었고, 그거를 보고 약간 그 엄마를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.
세수대야에 이렇게 물 담그고 있고 거의 숨이 찰 때쯤 다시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게 또한 여자의 삶인 것 같기도 해요.
첫째 친구들 엄마나 아니면 가족들이랑도 한번 보러 와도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가족들하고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. 여기를, 이 건물에 있는 거는.